치유를 위한 회복 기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오백삼십오. 주님, 아픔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병든 육신과 지친 마음을 싸매시고 날마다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의 손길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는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내 안에 쌓인 두려움과 고통, 오래된 상처들이 저를 묶고 있지만 주님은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의 보혈이 지금 이 순간 제 영과 육에 닿게 하소서. 육신의 병뿐 아니라 마음의 어두운 그림자까지도 주의 빛으로 치유하시고 회복하여 주소서. 주의 이름은 치료자요, 주의 임재는 생명의 강물이니 오늘 이 기도를 통해 내 안에 생명의 강이 흐르게 하소서. 이제 저는 선포합니다. 나는 질병과 고통보다 크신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합니다. 나는 오늘도 예수님의 상처로 치유받습니다. 모든 어둠의 권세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평안과 회복이 나를 덮습니다. 선포합니다. 예수의 상처로 나는 오늘도 나음을 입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